안녕하십니까. 블레를 보기만 해도 때리고 싶은 김제국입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직업이 있어요. 바로 블래스터인데요. 블래스터와 더욱 친해지기 위해 템은 파프니르 장비 없이 잠재도 안 깐 상태에서 주스탯 1764, 스공 6.6만으로 200레벨을 찍어 보았는데요. 왜 스탯을 다 안 찍었고 어빌리티도 안 열었냐고요? 이렇게 구진 스펙으로 200레벨을 찍게 되면 랩리가즘이 장난 아닙니다. 아, 변태 아니고요. 무자본으로 블래스터 200레벨 찍는 가이드라인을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육성전 마음가짐, 일단 말이죠. 손이 엄청나게 아플 예정입니다. 블래스터는 캔슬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무자본일수록 더욱 캔슬은 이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캔슬 안하면 너무 오래 걸려서 진짜 메이플 접을 수도 있습니다. 키보드 옆에 파스 하나 두시길 바랍니다. 육성전 준비물, 일단 말이죠. 이건 지극히 주관인데 블래스터는 캔슬을 할 경우 생각보다 많이 강하므로 엄청 좋은 장비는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제대로 된 캔슬을 하는 시점은 4차 전지금으로 4차 이전에 좀 무난히 육성하기 위해 리스왕구 장비는 꼭 맞춰주시고, 제가 아무리 구진템으로 육성했어도 착용 레벨 감소의 자쿠 무기는 샀습니다. 혹여나 여건이 되신다면 파프 등 살 수 있는 템은 다 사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너무 구진템으로 하실 경우 주변 친구들이 변태로 인해 자발적 거리두기를 할 수도 있으니 그렇게 하세요. 제 친구들은 이상하게 요즘 저와의 거리두기를 하더군요. 200레벨까지 제가 갔던 사냥터 루트는 이렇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일시정지 활용 부탁드려요. 일단 블래스터를 키우기에 앞서 준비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리볼빙 캐논이라는 것이 있어요. 리볼빙 캐논을 매크로에 등록하셔야 합니다. 매그넘 펀치와 리볼빙 캐논을 등록하시면 우측에 게이지가 차게 되어 릴리즈 파일 벙커라는 스킬을 활용할 수 있게 되니 반드시 꼭 매크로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엔 당연히 크기가 작죠. 예전 1회차 육성 땐 전 이걸 200레벨 넘어서 알았으니 매크로 등록 꼭 하세요. 블레 자체가 딜이 강하기에 들깨들의 싸움터에서 사냥하시면 초반 렙업은 수월하실 것입니다. 30레벨일 때는 골드비치는 반드시 깨주시길 바랄게요. 이로 인해 사냥터 이동이 매우 편안해지기에 안하는 것보단 나아 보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우시면 다른 테마 던전들도 깨셔도 되나 깨는 게 더 고통스러울걸요? 골드비치를 깨고 나선 제1군영에 가줍니다. 매크로에 등록한 스킬을 쓰며 릴파벙을 쓰시다 보면 생각보다 렙업이 빨라요. 46레벨에는 조용한 숲으로 가서 드레이크를 잡읍시다. 블레 자체가 딜은 약한 편이 아니어서 수월하게 잡히며 릴리즈 파일 벙커 범위를 활용하기도 정말 안성맞춤이었거든요.
만약 여기가 자리가 없으시다면 그냥 제일군영에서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64레벨까지 달려주세요. 64레벨에는 갱도사를 가줍니다. 제가 꾸준히 언급하는데 릴리즈 파일 벙커 이 스킬을 잘 쓰고 안 쓰고가 육성 난이도를 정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캔슬 같은 건 시도하지 마시고 매크로에 등록된 스킬을 사용하며 릴파봉으로 레벨업 달립시다. 70레벨까지 해주세요. 70레벨엔 사막에 와줍시다. 이때 <laughs> 닉네임이 너무 어이없어서 웃었었는데, 근데 다른 200레벨 강자 영상과는 다르게 블래스터는 뭐 3차를 하던 말던 당장 사냥 방식은 바뀌는 게 전혀 없습니다. 아마 캔슬이 들어가면 좀 다를 수 있어 보이는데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100레벨 이후 우리는 손이 아플 예정이므로 그냥 그전엔 자유롭게 레벨업 합시다. 75레벨까지 사막에 계시다가 최대한 빨리 관계자의 출입금지로 넘어오세요. 왜냐면 릴리즈 파일 벙커 계속 언급하지만 이 스킬로 최대한 많은 적들을 패줘야 합니다. 그렇게 빨리 오시길 권장드리고 그냥 재미있는 유튜브나 드라마 등 틀어주시고 저처럼 느긋하게 사냥하세요. 릴리즈 파일 벙커 쌓고 때리고 반복하다 보면 괜찮습니다. 착용 레벨 감소에 자쿠무기를 착용할 때까지 달려줍시다. 착용 레벨 자쿠무기를 착용하고는 리플의 동족숲으로 넘어와 줍니다. 마찬가지로 릴리즈 파일 벙커 최대한 쌓으면서 하세요. 혹시 몰라 하늘둥지 쪽 사냥하러 가보았는데 어림도 없습니다. 그냥 리플의 동족숲에 계세요. 무자본은 울어야 합니다. 사냥이 안 돼요. 100레벨까지 그냥 리플의 동족숲에서 견뎌냅시다. 자, 지금까지는 튜토리얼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캔슬의 지옥에 떨어지게 돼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캔슬은 블래스터 캔슬 중에서도 상당히 쉬운 쪽에 속하며 이 방법을 이용할 경우 저처럼 구진템으로도 200레벨을 갈 수 있으니까 꼭 웬만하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4차를 찍었을 땐 반드시 콤비네이션 트레이닝을 찍으셔야 합니다. 아래쪽 읽어보시면 누적당 모시기가 적혀있어서 공격 속도와 스킬 연계 속도가 증가하거든요. 이게 없으면 캔슬이 잘 되지 않습니다. 캔슬은 간단합니다. Shockwave Punch, ducking, 점프 이 세 개만 누르면 되는데 동시에 누르는 느낌이 아니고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순서대로요. 그냥 키 설정에서 눌러보세요. 천천히도 해보시고 빠르게도 해보시고 그러면 딱 느낌이 옵니다. 참고로 custom command라고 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custom command ducking과 Shockwave Punch를 같이 누르듯 하면 조금 비슷하게 나가게 합니다. 하지만 고수분의 말씀에 의하면 손이 꼬일 수 있다고 하니 원하시는 거 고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 블래스터조차 한 손으로 200레벨 찍었습니다. 혹여나 200레벨까지 한 손 사냥으로 찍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 링크를 타셔서 블래스터 한 손 사냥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사냥 방식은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선택을 하셨다면 저는 바로 시계탑 최하층 가시길 바랍니다. 리쌍구 장비는 맞춰둔 상태이기에 사냥하는데 그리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 뭐 사냥이 그리 빠르진 않았죠. 캔슬이 손에 익지 않았으니까.
훈수를 받으며 연습할 겸 꾸준히 하다보니 속도가 좀 나는 것 같아서 121레벨까지 달렸습니다. 다음은 순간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템 세팅을 안 했는데도 시련의 동굴 스타포스 존이 사냥이 될까? 값싼 장비들을 대충 저렴한 것들 위주로 돌려 스타포스 55를 맞춰줬습니다. 해보니 생각 이상으로 사냥이 잘 되더군요. 물론 캔슬은 해야 됩니다. 허리케인 믹서를 저는 거의 안 썼었는데 여러분들은 뻘짓하지 마시고 자주 써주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mastery book 걱정이 없으시다면 여기서 150레벨까지 달리시면 됩니다. 다만 무자본 기준으로는 그게 힘듦으로 사장왕의 성, 황금사원, 크림슨우드 성채를 클리어해서 mastery book을 파밍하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 필드 보스들을 잡으며 mastery book을 몇 파밍했어요. 참고로 만약 제가 말씀드렸던 스킬로만 200레벨 간다고 하면 mastery book은 생각보다 그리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150레벨 전까진 mastery book farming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150부터는 암벽거인 콜로서스 퀘스트를 살짝 진행해서 벌떼의 본거지에서 사냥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제가 커닝타워 좀 가봤는데 우리는 캔슬 허접이라 그런지 어정쩡하게 사냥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경험치 분석을 개인적으로 했을 때도 벌떼의 본거지가 한 수 위였습니다. 사냥터 자체가 정말 편했거든요. 그리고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릴파벙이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 어차피 릴파벙 데미지도 잘 안 뜰 겁니다. 못 믿겠다면 직접 와보시죠. 아, 파프니르 장비를 꼈다면 달랐을 수도 있지만 저는 없었거든요. 177레벨쯤엔 크리티아스 퀘스트를 진행했어요. 저는 그냥 여기만 깨면 180이군 하는 생각으로 177레벨쯤에 진행해 주거든요. 다 진행해준다면 180레벨이 넘게 됩니다. 180레벨을 찍었다면 끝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적막한 바위길에서 200레벨까지 사냥하시면 됩니다. 사냥터 빌드는 빌드할 게 딱히 없고 블래스터의 윗점프를 이용하시면서 캔슬로 꾸준히 잡으시며 사냥하시면 됩니다. 허리케인 믹서는 꼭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무자본으로 하다보니 여기 사냥터를 정말 많이 오는데요. 여기만 한 데가 정말 없습니다. 제가 원래 사냥했던 사냥터는 지나가면 사냥이 되질 않았고 유명한 버려진 발굴지역 쪽은 아예 사냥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경험치 분석해도 경험치를 개미 똥구멍만큼 먹더군요. 실제로 사냥해도 그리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저는 정말 이 사냥터에서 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199레벨 50% 정도일 때는 헤이븐 퀘스트를 살짝 진행해 200레벨을 찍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영상만을 봤을 땐 정말 쉬울 것 같잖아요. 단순히 노가다 형식으로 캔슬하니까 진짜 팔이 너무 아팠습니다. 레알 파스 붙여가며 육성한 캐릭은 블레밖에 없어요. 블레를 200렙 달성 시 방무를 주니까 키워주는 게 좋긴 한데 방무가 급하지 않다면 키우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이상으로 블래스터 레벨 200레벨 찍는 가이드라인을 공유해드렸는데요. 200레벨을 파프 장비 안 끼고 찍은, 그러니까 블랙셋도 안 끼고 블레 200렙 간 사람은 진짜 거의 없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뻘짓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파프는 끼시길 바라고 블래스터 키우다가 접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블래스터를 또 한번 키울 일은 없겠죠. 감사합니다.